오늘의 무료 추천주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프레스티 바이오로직스입니다. 바이오로직스가 20%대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바이오로직스 20% 도달을 제가 무료 추천주 뭐 그냥 구독자님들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막 드리지 않아요. 추천주를 그냥 아무거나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심사숙고 끝에 여러분들께 급등으로 올라탈 수 있는 종목들 미리미리 알려드리기 때문에 진짜 믿어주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월요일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시청은 끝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거의 시청 마무리 때쯤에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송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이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영상 하나당 좋아요 하나씩만 눌러주세요. 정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16일날 제가 추천주를 하나 드렸어요. 목요일, 저번 주 목요일날 추천주를 드렸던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오늘 20%대를 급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목요일 저녁이죠. 저는 무조건 저녁에 방송을 찍어요. 저녁 방송을 찍고 여러분들께 저녁에 계속해서 무료 추천주는 뭐다라고 하기 때문에 제 방송을 보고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진입을 하면 되는구나 생각하면 돼요. 그 당일 아침에 방송을 안 찍고 이 추천주는 항상 장 마감 후에 추천주를 하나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방송을 지금 확인을 하시면 오늘 방송 보시는 거는 아, 내일 추천주로 어떤 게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무튼 제가 목요일 저녁에 방송을 드렸어요. 이 프레스티지의 로직스 같은 경우에 방송을 드린 게 저녁에 이때쯤 드렸고요. 평단 거의 3,800원 라인에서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매수 기회는 금요일밖에 없었어요. 금요일. 근데 제 방송을 보시고 아, 정말 이 전문가가 하는 말이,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 재료상으로 봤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요소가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금요일날 만약에 매수 기회를 삼으셨다라면 오늘 어떻게 됐다? 플러스 21%의 수익률을 걷어 가셨겠죠. 그래서 만약에 수익 보신 분들이 있다라면 정말 좋아요 한 번과 댓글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댓글로 충분하게 좀 알려주시면 제가 좀 보람 찰 것 같고요. 그래서 21%대까지 급등했는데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 근데 21%대까지 뭐 10%대까지 급등을 했는데 이거를 가지고 제가 조금 더 섬세하게 리터치를 해드릴 수 없어요. 왜냐면 여기서 뭐 익절해라, 여기서 익절해라 하는 거는 사실 VIP 영역에 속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 라인에서 이 라인에서 잡아드리진 못하더라도 제가 매일매일 좋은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거기서 여러분들의 그동안 해오셨던, 투자를 해오셨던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 역량과 저희 채널의 정보를 합쳐서 많은 시너지 효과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직스 21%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말씀을 몇 가지 해드릴 텐데 종료를 할 거예요. 이제 지금 보시게 되면 3월 15일 날 추천드렸던 세보엠EC라든지 지금 5%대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급등 나왔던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플러스 8%대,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 플러스 20%대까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주가 급등 나오면 끝나는 건데 이거를 계속해서 제가 리바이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이 종목에 대해서 왈가불가 할 것도 없고 급등 버신 분들은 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섬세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와서 채팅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지금 금요일, 저번 주 금요일 날 드렸던 도화 엔지니어링이 지금 현재 급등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조건 종료된 건 종료라고 앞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대기 중인 건 대기 중이라고 얘기를 할 테니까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눈치껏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의 추천주 방송 끝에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송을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 목요일 날이 사실은 매우 중요한 지금 현재 일정이 잡혀져 있어요. FOMC라고 하는 정례회의가 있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3월 23일 목요일 새벽 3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목요일 새벽 3시에 미국의 금리가 결정이 될 거고, 이 금리 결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큰 폭으로 추세 흐름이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 오늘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새벽 3시에 금리 결정이 되면 새벽 3시 반에 FED 파월 의장이 나와서 우리가 이러쿵 저러쿵 이런 식으로 시장을 이끌어 갈 거다라고 인터뷰가 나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목요일날 추세 흐름이 중요하다. 근데 그러면 저희 새벽 3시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니죠. 새벽 3시까지 기다리실 필요 없고 저희 방송 하나면 충분합니다. 제가 자료 하나를 준비를 해드렸고요. 어느 정도 선까지 지금 현재 추세가 기울까, 승률이 좀 높을까, 이것만 살펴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카고 상품거래소죠. 이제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FED가 3월 회의에서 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은 몇 퍼센트다? 64%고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35%입니다. 그러면 이게 나오든 사실 금리를 0.25%를 올리든 아니면 동결을 하든 뭐 할 수밖에 없다. 시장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왜 올라갈 수밖에 없냐면 제외된 키워드가 몇 개가 있는 게, 원래 3월 초에는 파월 의장이 뭐 금리를 0.5%를 올릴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빅 스텝을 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시장에서 이것들이 다 사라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요일날 0.25포인트 금리를 인상을 하든 금리를 동결을 하든 사실상 조금은 공격적으로 주식시장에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셔도 이번 주는 괜찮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목요일날 이러한 0.25%가 나오든 금리 동결이 나오면 다우라든지 나스닥 지수가 이전 고점을 또 뚫고 상승세를 이어갈 거기 때문에 그때서 그동안 소스 좋았던 반도체 업종들 그리고 재료 있었던 업종들이 추가 상승할 여력은 충분하게 남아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보는 게 어떨까? 저희 주식투자마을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연준은 지금 현재 보시면 캐피털 리서치의 더그 로버트 설립자 겸 수석 투자 전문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연준은 25bp를 원하고 25bp는 원하는 메시지를 보내게 될 거다. 그래서 0.25%를 지금 올릴 수밖에 없다. 베이비 스텝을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기 때문에 사실 호재예요. 호재가 대기 중인 거고. 그리고 여기가 진짜 사실은 중요한 이슈일 수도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저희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은 정말 큰 기회를 잡는 거예요. 연준이 금리 인상 주기를 일시 중단할 수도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연준의 피벗 가능성이 또다시 부상하고 있는 거예요. 피벗 가능성. 피벗. 이제 제롬 파월이 금리 인상을 뭐 할 수 있다? 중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파월 의장이 금리를 이제 중단을 하게 되면 긴축에 대한 악재가 싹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가 오냐? 시장의 초호화 상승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하하 웃기고 있네. 지금 미국의 은행 사정이 어떤지도 모르나. 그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짚어드리면 저번 주에 퍼스트 리퍼블릭에 대해서 미국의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에 대해서 11개 미국 대형 은행이 몇 조를 40조 원을 투자를 해주겠다라는 소식이 있었었죠. 40조 원을 수혈을 받은 거예요. 40조 수혈을 받았고, 근데 이 퍼스트 리퍼블릭이 장 마감 후에 배당 중단을 하겠다라는 공지를 내면서 지금 현재 주가가 마이너스 20%까지 폭락을 했는데 이거는 호재로 봐야 돼요. 호재를 봐야 된다.
왜냐면 실적 배당이라고 하는 배당 성향에서 배당을 안 준다라는 건 그만큼 주가에 대해서 조금 방어를 하기 위해서 배당을 중단시키는 거예요. 왜냐면 이대로 계속해서 배당을 주고 지금 연간 배당, 지금 분기마다 배당을 주게 되면 사실 은행에서 계속해서 유동성 위기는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럴 바에는 긴축이 중단될 때까지만이라도 배당을 중단을 시켜서 지금 은행 내부에 있는 유보율을 높이고 그리고 예치금을 계속해서 쌓아두는 것이 차라리 향후에 은행이 전반적으로 쭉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당 준다는 소식은 사실 주주 입장에서는 저는 친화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은행 악재 두려워하거나 공포에 떨 필요 없습니다. 크레디트 스위스는 70조 원의 지원을 받은 상태고 퍼스트 리퍼블릭이 40조 원의 지원 조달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는 걱정할 게 없어요. 그리고 뭐 실리콘밸리 모기업이었던 파이낸셜, 뭐 실리콘밸리 뱅크 파이낸셜이 지금 상장 폐지가 됐는데 원래 법원에 지금 현재 파산 보호 신청을 해놨는데 하필이면 파산 보호 신청한 날, 그날에 나스닥으로부터 상장 폐지 통보를 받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 기준점이 사실 모호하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에서 상장 폐지를 다시금 풀어줘서 재상장을 시킬지 말지에 대해서도 조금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은행에 대한 악재들은 이제 서서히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될 거고요. 우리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FOMC가 이제 금리 인상을 뭐 할 수밖에 없다, 중단할 수 있을 거다. 이것만 하나만 가져가면 된다라는 거죠. 오늘 시장을 이끈 섹터 테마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시장을 어떤 섹터 테마가 이끌었냐면 항공기, 면세점 많이 올랐어요. 왜냐면 대중교통 마스크 의무 해제가 시행될 거기 때문에. 그동안 마스크 많이들 쓰고 다녔지만 이젠 다 벗는 추세예요. 날씨가 더 풀리고 날씨 따뜻해지면 마스크 쓰기 힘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마스크를 다 풀고 전 세계적으로 풀기 시작하면 항공기, 면세점 반등 시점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OLED 유기 발광 다이오드, KPS, 선익 시스템, 덕산네오룩스 등이 올랐죠. 삼성 디스플레이 8.7세대 신규 투자 소식들이 들렸고요. 그리고 오늘 미세먼지 많았는데 마스크, 황사, 미세먼지, 국보, 크린앤사이언스, 위닉스, 국제약품 등이 전국 미세먼지 나쁜 소식 때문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올랐어요. 온칩스, 코아시아, AD테크놀로지, 아지넥스 등 지금 현재 정부에서 계속해서 반도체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육성 정책 내놓고 있죠. 클러스터, 지금 용인에 들어가고 있는 300조 원의 클러스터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 시설 안에는 최첨단 반도체 제조 공장 5기 구축할 거고요. 국내외 우수 소재 부품 장비, 펠리스 기업, 연구소 등 최대 150개가 들어설 계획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도체 섹터는 뭐한다? 살아난다라는 거죠. 오늘 이제 추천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일 화요일 급등경향 추천주는 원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주는 원준 382840, 382840 원준입니다. 일단 원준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전기차 섹터로 들어가고 2차전지 섹터로 들어가고 있는 음극재죠. 지금 현재 박수진 교수팀이라고 하는 박수진 교수님이 이끌고 있는 박수진 교수팀, 이 박수진 교수님이 이 원준의 사외이사예요. 사외이사로 지금 현재 속해 있는 분인데, 사외이사다. 사외이사로 속하신 분이었는데 전기차 주행거리 10배 향상시킬 실리콘 음극재가 개발되었다는 소식에 지금 현재 원준이 오늘 12% 급등을 했습니다. 원준이 지금 현재 12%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 어떤 거는 10% 올라가서 매수를 자제하라고 하고 어떤 거는 급등해서 매수 자제하라고 했는데, 야 오늘 12%나 올라갔는데 매수해도 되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 기준에서 보시게 되면 이 지금 현재 상승 장악이라고 해야 될까요? 상승 장악 캔들의 패턴을 보여줘요. 상승 장악했다라는 건 추세가 어떻게 될 거냐면 추세가 지속될 예정이라고 보면 되고요. 추세가 지속이 될 뿐만 아니라 여기서 요새 들어서 2차전지, 뭐 음극재, 리튬 뭐 이런 애들 다 묻어서 가면 사실 계속 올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빅제로가 하나 뜬 게 그거죠. 뭐다? 주행거리를 몇 킬로를 더 늘어준다. 주행거리. 전기차 주행거리를 10배 이상 늘려준대요. 주행거리를 10배 이상 늘려주겠다. 그냥 이거 재료 하나면 여러분들, 아니 그동안 음극재 배터리 다 들어가고 뭐 들어가는 것만 해도 지금 현재 계속해서 2차전지 뭐 배터리 관련 전기차 관련은 계속해서 먹자 먹자 골목이었는데, 아니 주행거리를 10배나 늘리게 해줘? 이거는 여러분들 떡상각이죠. 주행거리 10배 이상 더 끌게 가고 지금 그 배터리에 대한 성능을 더 좋게 만들어 주겠다는데, 이게 실상용화가 되고 개발되고 R&D까지 더 많은 돈과 투자 규모는 들어가겠지만 우리는 뭐 하는 사람들이다? 그냥 급등주 먹고 나오는 사람들이다.
이 기업이 성장을 하든 말든 우린 알 바 없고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 종목이 올라갈 거다, 뭐 성장할 거다, 앞으로 10년 내에 5년 내에 그런 것까지 뭐하러 확인합니까? 그냥 급등하냐 마냐 이것만 보면 돼요. 급등할 거냐, 5% 올라갈 거냐, 10% 쏠 거냐, 오늘 뭐 바이오로직스처럼 20% 줄 거냐 이것만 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짤먹하라고요. 5% 올라가면 그냥 먹고 나와요. 오늘 월요일날 뭐 예를 들면 내가 1,000만 원 들어가는데 5% 먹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얼마예요? 이게 벌써 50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50만 원. 하루에 50만 원 엄청난 겁니다. 이 정도 개념, 이런 돈에 대한 개념이 안 박혀 있는데 5% 너무 적은 거 아니냐, 이런 사람들은 그냥 주식 하지 마시고 강원랜드 가서 카지노나 그냥 빠찡이나 연락에 땡기고 그러고 사세요. 우리는 뭐다? 전문적인 금융인이다. 이자율 퍼센트 계산해가지고 딱딱딱딱딱딱 계산해가지고 아, 이 정도 돈이면은 엄청난 건데 라고 생각만 하더라도 투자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어찌됐든 간에 이 3월 16일날 신고가를 찍었죠. 오늘 신고점 안 찍은 게 좋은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신고점을 안 찍은 게 다행이죠. 신고점을 안 찍은 게 다행이다. 왜? 내일 신고점 찍으면 되는 거니까. 그쵸? 우리 내일 들어갈 때 신고점 찍으면 되고, 그리고 추세선으로 봤을 때 지금 보면 윗꼬리가 쫙 달렸죠. 근데 여기서 조정이 한번 걸쳤습니다. 여기까지 뺐어요. 여기까지 뺐고 오늘 여기까지 추가 하락이 들어갔었는데 여기 이걸 다 말아 올리네. 재료가 좋으니까. 근데 윗꼬리를 전부 다 말아 올렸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승 장악이라는 거죠. 아직 이 주가가 이 재료면 더 갈 수 있다라는 걸 반증해 주는 거예요. 꽉 채워주는 겁니다. 위에서 쏟았던 그 꼬리를 꽉 채워줄 만큼 시장의 많은 투자자들은 이 재료를 잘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준이라는 거는 매수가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자리라고 얘기를 하고, 만약에 내일쯤에서 조정이 좀 들어와 준다 그러면 현재 가격 26,950원에서 26,000원 이 부분이 뭐다? 매수 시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매수 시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매수 시점 알려드려요. 1차 매수 시점은 26,950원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 26,000원까지 되면은 여기서 몰빵 가자 이지랄하지 마시고 1차 분할 매수로 일단을 들어가시고, 1차 분할 매수 들어갔다가 오후장까지 살펴서 예를 들면 25,000원에서 24,000원까지 추가로 빠진다. 그러면 이게 아직까지는 뭐가 매집이 안 이루어져서 며칠 동안 더 조정 걸칠 수 있기 때문에 1차 분할 매수 한 다음에 이쯤에서 조정 들어오면은 추가 매수하지 말고 조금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매수하지 말고 좀 지켜봤다가 추세 흐름이 반등 나올 때 더 태워서 더 먹으라는 거죠. 여기까지 친절하게 설명했는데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 여러분들의 머리는 원숭이다. 뭔 말인지 알겠죠? 원숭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그래서 충분하게 이 재료가 바탕이 되고 있다. 기존 음극활 물질인 흑연을 대체하여서 흑연보다 여기에서 빨간 글 쫙쫙 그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흑연보다 10배 이상의 용량을 내는 안정적인 고용량 음극활 물질을 개발했다. 근데 전기차 신소재 대장주로 가자라고 주식투자마을이 외치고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는 뭐다? 야, 이런 엄청난 종목을 발굴을 했어. 야, 제2의 L&F가 될 거야. 몇 년 동안 가자. 이렇게 하지 말고 먹고 나오자. 그냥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내가 리딩하면서 정말 많은 거 경험했지만 그냥 줄먹하는 게 최고예요. 진짜로 우리 고객님들도 너무 마음고생 많이 하는 거 내가 9년 동안 내가 열심히 하면서 경험을 해봤지만 줄먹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3월 15일 추천주 세보EMC 그냥 뭐다, 이 회사가 좋든 말든 5% 먹으면 나오는 거고, 오늘 같은 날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같은 경우에도 그냥 오늘 20% 쌌으면 뭐 한다? 그냥 먹고 나오는 거고 종료하는 겁니다. 그냥 끝. 이 앞으로 회사가 더 가면 우리 국내 기업이 기술력 최고 이러면 되고, 우리는 그냥 뭐다? 수익만 먹고 나오자는 거예요. 돈 벌어야죠. 우리는 그걸 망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 트레이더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는 트레이더다. 이것만 주목하고 가자는 거예요. 이거를 못 지켜서 스윙 투자하다가 제가 물린 적이 진짜 겁나 많아요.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리딩 스타일을 뭐해 간다? 변화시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 이런 거고요. 도화 엔지니어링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아직 다 끝났어요. 끝까지 들으세요. 도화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오늘 조정 살짝 나왔어요. 근데 이거 모르는 거예요. 이게 필살기가 될 수 있어요. 필살기. 거의 대부분 이 윗꼬리를 다시 채우려고 난리를 쳐요. 윗꼬리를 채우기 위해서 조정 걸쳤다가 어느 정도 안 가네 이러면 사람들이 매수를 안 한다고. 재료 이거 재료가 이런데 안 가네, 에이, 그냥 버리자 해서 안 가는데 갑자기 이번 주 내에서 시장 분위기 좋고 뭐하고 또 삼성전자에 대한 이 테마들이 올라가면 쭉 윗꼬리 말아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종목을 지금 매도해야 된다, 뭐 그냥 손절해야 된다가 아니라 뭐 한다? 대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기 중.
그러면 오늘 3월 20일 추천주는 뭘 드렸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준 기억하세요. 원준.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 매수 추천가 잘 보시고 원준 기억하시고 잘 역량껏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네요 여러분들. 오늘 방송도 열심히 찍어봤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계속해서 추천주 드리고 있어요. 로직스도 오늘 엄청난 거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무료 추천주 들어가는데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나 돈 좀 있어. 나 어느 정도 돈 좀 갖고 있고, 이 자식 괜찮아 보이네. 사람 인연이라는 게 너무 의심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능력 있어 보이고 괜찮고 내 스타일에 맞으면 한번 손잡고 가보는 거죠. 그래서 얘 스타일 나한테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 우리 주식투자마을 서버 점검 끝났어요. 빠르게 끝낸다 얘기했죠. 전 약속은 지키는 사람입니다. 저희 주식투자마을 사이트 리뉴얼이 끝났고요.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저희 홈페이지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플리케이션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문의 계속 홈페이지 통해서 아니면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주세요. 가입 문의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함께 가면서 수익 착착착착 쌓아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